본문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바로 생각하라는 것과 행하라는 것입니다. 신자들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모범이 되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려면 우선 바른 생각과 좋은 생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행함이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생각입니다. 생각을 바로 하면 올바른 행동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습관화되면 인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생각은 그 사람의 수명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미국의 노인의학연구소 소장인 레너드 푼 박사가 100세 이상 장수한 노인 350명을 대상으로 10년 동안 다른 사람들과의 차이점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건강뿐 아니라 성공과 실패도 좌우하게 되고 신앙생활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 생각이 과연 옳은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올바른 생각하는 훈련도 해야 합니다. 삶이 안 바뀌고 변화가 없는 사람은 100% 생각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할 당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밖으로는 대적들의 박해와 율법주의자들의 미혹이 있었습니다. 안으로는 성도들 사이에 분열과 다툼이 일고 있었습니다. 자연히 그들 가운데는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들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상기시키면서 그들 모두가 주 안에 든든히 서야 할 것을 말씀했습니다. 본문 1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했습니다. 이어서 바울은 그들이 주 안에 설 수 있는 방안을 말씀했습니다. 그들이 주 안에 서려면 먼저 그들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다툼에 휩쓸리지 말고 모두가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 서로 간의 화목을 도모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그들이 명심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5절에 주께서 가까우시니라는 것입니다. 주의 재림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이 사실을 명심하며 그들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자신이 스스로 향해서 가져야 할 태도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주께서 가까우시니라는 사실을 명심하면서 그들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가져야 할 태도였습니다. 나아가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가져야 할 태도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면 그 결과가 7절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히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 안에 든든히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가져야 할 바른 태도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그들에게 있어야 할 바른 생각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본문 8절에 이것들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구별된 성도로서 언제나 마땅히 해야 할 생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입니까? 8절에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는 생각입니다. 이런 구별된 생각을 하게 되면 자연히 믿는 자로서의 합당한 바른 태도와 바른 행동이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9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했습니다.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했습니다. 첫째, 우리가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려면 그것이 먼저 생각 속에 잘 정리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8절에 이것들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우선 생각을 바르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8절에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여기서 먼저 끝으로 했습니다. 앞에 8절에 주 안에 서라는 당부를 시작해서 여러 가지 권면에 대한 결론으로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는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주 안에 서기 위해서 그들이 가져야 할 바른 태도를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정리하며 바울은 끝으로 라고 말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주 안에 서기 위한 방안에 대한 말씀을 정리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달하고자 하는 말씀의 요지를 오늘 본문 8절 끝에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앞에서 말한 그 권면한 내용들, 이것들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잠언 23장 7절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무엇을 생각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됨됨이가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바르게 해야 바른 태도가 나오며 바른 생각이 마음에 있어야 바른 행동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돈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돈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또 남을 미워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 생활하면 얼굴에 분노가 나타나 그 인상이 일그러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반면에 내가 항상 좋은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내 마음이 즐겁기 때문에 내 얼굴에도 자연스럽게 평안이 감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본문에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마땅히 생각해야 할 내용들을 밝힙니다. 바울은 먼저 무엇에든지라는 말을 6번 사용하고 뒤이어 무슨이라는 말을 2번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8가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성도로서 마땅히 생각해야 할 좋은 생각 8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8절에 무엇이든지 참되며입니다. 하나님은 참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는 오직 참된 것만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반대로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다투며 원망하며 시비하는 자에게 거짓된 것으로 남을 모함하도록 만듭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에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생각하며 참된 것을 말해야 했습니다. 그러면 거짓된 모함으로 인한 내분은 자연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에든지 참되며 라고 한 것입니다. 둘째는 8절에 무엇이든지 경건하며입니다. 경건은 하나님 앞에 있다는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주께서 가까우시니라는 이 사실을 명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성도들 서로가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다투며 원망과 시비를 일삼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가까우시니라는 이 사실을 명심한다면 그들은 저절로 관용의 사람이 되어 모든 사람에게 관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그들의 다툼은 없어지고 서로 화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심정으로 경건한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는 무엇이든지 옳으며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답게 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옳지 못하고 의롭지 않은 것을 생각하면 안 되는 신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늘 옳은 것만을 생각해야 하는 구별된 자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다툼이 있다는 것은 옳지 못한 생각인 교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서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들이 옳은 생각인 겸손을 가지게 된다면 자연히 그들은 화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넷째는 무엇이든지 정결하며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오직 정결한 것만 생각해야 하는 구별된 성도들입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흠이 없어야 했습니다. 그들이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이나 이생의 자랑에 휩쓸리면 그들의 생각이 순수함과 깨끗함을 잃고 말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생각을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오직 정결한 것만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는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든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 그 사람의 단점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그 사람의 장점에 집중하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분명 그에게 있는 사랑받을 만한 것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천국 백성이 된 성도들은 서로 간에 미움받을 만한 것을 생각하지 말고 오직 서로 사랑받을 만한 것만을 생각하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는 비결인 것입니다. 여섯째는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입니다. 서로 간에 책잡을 만한 것만 생각하면 저절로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서로 칭찬받을 만한 것만 생각한다면 저절로 서로 간에 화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주 안에서 하나 되어 든든히 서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초창기에 바울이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할 때 유오디아와 순두게도 바울과 함께 협력하며 복음에 힘썼던 자들입니다. 그때를 돌이켜보면서 초심으로 돌아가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서로에게서 칭찬받을 만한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연히 두 사람의 다툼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일곱째는 무슨 덕이 있든지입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각각에게는 각자 나름대로 덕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의 나쁜 점이나 추한 점을 생각하지 말고 그의 좋은 점이나 아름다운 점을 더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면은 작게, 긍정적인 면은 크게 부각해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 간의 관계가 좋아집니다. 그것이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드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마지막 여덟째는 무슨 기림이 있든지입니다. 기림이란 칭찬하며 높여줌을 뜻합니다. 서로 다투며 원망과 시비로 남을 낮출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서 상대방을 높여줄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문 8절에 말씀을 끝맺음합니다. 이것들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이것들이란 곧 앞서 열거한 8가지 내용들을 말합니다. 그것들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생각을 바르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나와 너 사이에 모든 문제가 저절로 풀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피받아 한 몸을 이룬 지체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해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건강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했습니다. 성도 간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화목은 예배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화목 관계인 예배가 중요하듯 성도 간의 관계인 화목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싸우는 상태에서 드리는 예배는 열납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 성공을 가로막는 다툼은 성도 서로 간에 긍정적이고 건전한 생각이 무너진 까닭입니다. 다시 말해 상대에 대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좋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한 생각을 잘해야 합니다. 그래야 주 안에서 화목하여 한마음이 되고 한뜻으로 예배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 연합하고 화목하는 모습 보는 것을 심히 기뻐하십니다. 시편 138장 1절에서 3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했습니다. 성도가 화목하게 예배드리면 하나님은 성령의 기름 부음과 은총의 이슬을 내려 영생으로 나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둘째, 교회 안에서 성도 간의 관계에서 말하고 행동하기 전에 생각을 잘 해야 합니다. 아무 생각이나 하지 말고 느낌이 온다고 그대로 생각하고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자칫 마귀가 주는 생각을 따라가서 교회의 분열과 다툼을 야기시키는 마귀의 농간에 놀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떻게 교회 안에서 말하고 행동할 것인가? 또한 누가 어떤 말과 행동을 하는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그 해답이 바로 오늘 본문 8절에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는 생각입니다. 이 8가지 기준으로 보면 그것이 사도들의 가르침인지 바리새인의 가르침인지를 판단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르침이나 주장이나 말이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한 것인지, 또 나아가 그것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것인지, 또한 그 말과 행동이 덕이 되고 상대를 높여주는 기림이 있는 것인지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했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이와 같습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이것들을 행하라입니다. 앞에 8절에서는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말씀했고 본 9절에서는 이것들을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바른 생각에 이어서 바른 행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의 총주제는 주 안에 서라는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주 안에 서려면 그들이 바른 태도를 가져야 했습니다. 바른 태도를 위해서 그들은 생각을 바르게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은 행함도 바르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생각만 바르게 하고 있다고 해서 바른 믿음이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생각과 함께 태도도 바르게 해야 합니다. 즉, 나아가서 행함도 바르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절로 주 안에 든든히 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생각을 바르게 했습니다. 태도도 바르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행함도 바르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주 안에 든든히 섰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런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신을 본받아 행할 것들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했습니다. 즉 그들이 바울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들은 것과 그리고 본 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첫째, 내게 배우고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에게 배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0절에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했던 말씀입니다. 빌립보에서도 바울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바울은 그곳 강가의 기도처에서 또한 루디아의 집이나 간수의 집에서 사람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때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의 가르침을 통해 성경의 교훈을 배웠습니다. 둘째, 받고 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하였고 바울이 전한 것을 그들은 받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전하는 것과 받는 것은 주의 계시 곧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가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 바울이 자기들에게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셋째, 듣고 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할 때는 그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로부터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빌립보 교회는 많이 성장했습니다.
따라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 중에는 바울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꽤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바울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빌립보에서 옥에 갇혔던 일, 그가 옥에서 기도하며 찬송했던 일, 그때 이적이 일어났던 일, 또한 그 일을 통해 간수와 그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게 된 일 등등을 그들은 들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은혜로운 말씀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넷째, 본바했습니다. 빌립보에서 바울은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바울이 가르치는 것을 배웠고 또한 바울이 전한 것을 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바울이 어떻게 살며 또한 어떻게 생활하는가 하는 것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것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핍박이나 감옥이나 어떤 상황에서도 늘 주 안에 든든히 섰습니다. 그 비결은 바울이 생각을 바르게 하고 태도를 바르게 하고 행함을 바르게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본을 따라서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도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말고 주 안에 바른 생각과 태도와 함께 행함으로 든든히 서라는 것입니다. 셋째, 바울에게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들은 것과 그리고 본 것을 잘 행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9절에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생각을 바르게 하고 행함을 바르게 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태도를 바르게 하면 평강의 은혜가 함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7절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했습니다. 그런데 바른 태도와 함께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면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수준에서 더 나아가 평강의 하나님 자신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더 높은 약속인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이 생각을 바르게 하며 태도를 바르게 하며 행함을 바르게 해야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내부 분열과 다툼을 극복하게 되고 평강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셔서 교회가 평안하고 서로의 관계도 평안해져서 좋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의 서신서에서 하나님의 평강이란 표현을 자주 사용했습니다. 로마서 15장 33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했습니다. 마치 축도를 하는 듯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바울의 체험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그는 쇠사슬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를 비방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소식에 바울이 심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생각을 바르게 하고 태도를 바르게 하며 행함을 바르게 했습니다. 그리할 때 시끄러운 그의 마음에 평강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자 자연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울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쇠사슬에 매였고 또한 억울하게 비방을 받고 있었지만 평안한 마음과 생각으로 빌립보서와 같은 기쁨의 서신을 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도 자기를 본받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이 생각을 바르게 하고 태도를 바르게 하고 행함을 바르게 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그들의 심령은 평강을 얻고 또한 교회의 평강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5절 6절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도 주변 환경과 사람들로 인하여 또 들려오는 소리에 의하여 우리 심령에 어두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칫 마음이 흔들려 심란하고 우울해져서 그것이 미움과 증오와 다툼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마귀의 궤계입니다. 함정입니다. 미혹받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처럼 첫째로 생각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둘째로 행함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셋째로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계실 것입니다. 바른 생각과 행함으로 평강의 하나님의 은혜를 늘 체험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